안녕하세요. 세원쌤 기술교실의 세원쌤입니다. 자, 오늘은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아두이노를 제어하는 아두이노를 제어하는 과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에 가서 자, 오늘 할 과제, 쌤 오늘 할 과제는 선생님 만든 게 아니라 여기 어, 아두이노 프로젝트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쌤이 발견한 건데 한번 어, 그, 그 사이트를 먼저 가볼게요. 자, 먼저 구글에 가서 use 어, use teachable machine 에이아이 to control to control anything 해가지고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서 어, anything, 어, anything을 제어한다, 제어하는 과제 요거 <laughs> 자, 요거 검색하시면 use teachable machine 에이아이 to 요 첫 번째 요거 있죠. 요거 어, 요걸 딱 클릭합니다. 자, 여기 가시면 <clears throat> 요렇게가 프로젝트 허브에 가서 아주 아두이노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공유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예, Teachable Machine 어, 요 과제가 쭉 나옵니다. 영어로 쭉 다 되어 있는데 어, 영어로 쭉 다 되어 있는데 자, 요걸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한국어로 번역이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 한국어로 번역하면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학습 가능한 머신 에이아이를 사용하여 무엇이든 제어. 요, 요게 오늘 할 과제입니다. 과제인데, 자, 머신러닝에 대해 전혀 모르는 경우에도 마이크로 컨트롤러의 에이아이 이미지 사운드를 인식을 쉽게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필요한 거, 웹캠. 웹캠이 필요한데 우리는 서, 서, 어, 노트북에 있는 카메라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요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비트, 어, 요거는 요거로, 요거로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마이크로비트 사용 안 할 겁니다. 마이크로비트는 만 육천오백 원, <laughs> 만 육천오백 원. 우리는 아두이노, 아두이노 요거, 요거 아두이노 우노로 돼 있는데, 아, 우노 말고 아두이노 나노, 나노를 이용하겠습니다. 나노 사천오백 원짜리 아두이노 나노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엘이디 과제 오늘은 안 하고 서보 모터. 그래서 Teachable Machine에서 이미지를 받아가지고 A 이미지일 때는 서보 모터가 백팔십 도, B 이미지일 때는, 어, 구십 도, C 이미지일 때는, 어, 영 도 이렇게 바뀌, 바뀔 수 있는 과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 그대로 쭉 다 나와 있습니다. 앱 및 온라인 서비스가 Teaching Machine, Teachable Machine하고 p five js. 요거는 뭐냐면 그 웹상에서, 웹상에서 프로그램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인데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거든요. 어, 요거 이용해 가지고 요거 그러니까 Teachable Machine에서, 어, 분석된 걸, 어, 요걸 여기서 불러와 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이제, 예, 이거 그 뭐 A, A 그림, B 그림, C 그림을 어떻게 직렬 제어, 요걸 이제 아두이노한테 보내가지고 아두이노가 작동하게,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쭉 한번 미리 이거 쭉 볼게요. Teachable Machine을 먼저 한다. Teachable Machine, 요거는 우리가 해봤기 때문에 어, 요거 쭉 Teachable Machine을 이용해 가지고 일 단계 모델을 생성하고 업로드한다. 어, 우리 요거 소리로 할 수도 있고 어, 하는데 우리는 오늘 사진으로 할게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업로드를 해가지고 주소를 카피한다. 자, 두 번째 피 파이브 제이에스 요거 요것도 마찬가지 피 파이브 제이에스 요것도 프로그램을 깔 필요가 없습니다. 깔 필요 없고 요거는 웹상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소가 있죠. 이미지 인식을 이용할 거는 요거 그냥 요 주소 그냥 그냥 클릭해 가지고 하시면 되고, 소리 사운드를 하려고 하면 요거 하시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 우리 이미지 인식할 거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할 거예요. 요거 어, 요거 요거 뜨는데, 자, 요거 이따가 하시고 하고 하고 난 다음에 쭉 뭐야, 또 영어로 바뀌었네요. 한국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자, 하고 난 다음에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쭉 하고 그러면 피 파이브 제이에스 어, 그 웹으로 가면 요런 사이트 나와요. 요런 사이트. 요런 어, 여기서 어떻게 어, port name, 포트 요거 아두이노랑 연결된 포트 번호를 여기 쓰고, 그리고 이미지 모델 URL 요거 요 주소 Teachable Machine 요 주소 요거만 고치면 됩니다. 요거 고치면 요런 식으로 어, 뜹니다. 요거 A가 인식되면 어, 여기 결과 일 번, 어, B가 인식되면 이 번 이런 식으로 어, 뜹니다. 자, 그래서 요 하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이크로 컨트롤러, 어, 아두이노, 우리는 아두이노, 저렴한 아두이노를 이용할 거죠. 어, 그래서 어, 요거는 지금 마이크로 비트 코드가 쭉 있는데 우리 요거 안 하고 어떤 코드를 이용할 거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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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보 모터 어, 이, 어, 요 코드를 이용할 겁니다. 요 코드. 오케이. 요 코드 이용하고 어, 난 다음에 이제 P 피파이브 제이에스랑 아두이노를 연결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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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있는 게 어, 요거죠, 요거. 연결하는 게 요거 포트, 기기의 직렬 포트 연결하는 거, 요거 피 파이브 serial control 요거 다운받아 가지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단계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먼저 다시 이거 하나만 더 띄울게요. 띄워놓고, 자, 띄워놓고, 자, 자, 그럼 먼저 Teachable Machine, Teachable Machine 가겠습니다. Teachable, Teachable Machine, Teachable Machine을 가서, Teachable Machine을 가서, 자, 티처블 머신을 가겠습니다. 티처블 머신. 티처블 머신에 와가지고 Get started 해가지고 우리 이미지 프로젝트로 할게요. 이미지 프로젝트. New project. 어. 자, 첫 번째 이미지는 어, 선생님 그냥 있는 이미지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요 이름을 그냥 숫자 영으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아두이노에서 serial을 받아야 되는데 이름을 다 쓰기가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숫자 영으로 합니다. 자, 두 번째 요거는 그러면 일로 할게요. 일, 숫자 일. 두 번째는 주먹으로 할게요. 주먹. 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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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두 번째는 주먹으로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숫자 이. 숫자 이로 해가지고 세 번째는 여기 도날드 덕으로 할게요. 도날드 덕. 세 번째 도날드 덕 가까이 도날드 덕, 도날드 덕. 자, 세 개 지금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자, 훈련시키겠습니다. 훈련. 훈련. 자, 트레이닝. 자, 이제 트레이닝 됩니다. Epoch. 쭉. 빨대라, 빨대라. 자, 훈련, 훈련하고 있습니다. 학습하고 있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켜져라. 뿅. 자, 영, 일, 이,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 쌤 지금 여기 아두이노, 아두이노 보이시죠? 아두이노. 아두이노 나노에다가 서보 모터, 저번에, 저번 시간에 이용한 서보 모터를 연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연결했고, 연결하니까 COM port가 그 포트 번호가 지금 넘버 어, 사 번에 연결됐다라고 뜨더라고요. 자, 연결했습니다. 연결했고, 어, 요거 서보 모터 구 번에 연결했습니다. 구 번. 자, 이건 이따가 하고, 자, 하고 난 다음에, 자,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export, 여기 upload my model 있죠? 그거 upload my model. 자, 클릭. 자, 클릭, 클릭. 자, 주소 카피 됐습니다. 자, 티처블 머신 지금 학습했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어디로 가냐? 두 번째, 이제 p five js 스크립트 준비되어 있죠. 요거, 우리 뭘 이용한다? 이미지 인식 요거. 요거 이용한다 했죠. 요거 클-, 그냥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
클릭, 클릭. 클릭하면 요렇게 웹상에서 이거 뜨거든요. 웹상에 뜨, 뜨는데 여기서 보시면, 자, 아두이노 있죠. 아두이노 지금 아두이노가 쌤 지금 어, 아두이노 여기 보시면 포트 있죠. 포트 연결하면 포, COM port가 뜹니다. COM port. 포트 보면 포트 번호가 몇 번이에요? 사 번으로 뜨죠. 여러분 컴퓨터에 따라 다 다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그래서 요걸 포트를 COM 몇 번? 사 하고 땡 요 지우시고 됐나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 아니고 티처블 머신, 티처블 머신 요거 주소, 주소 카피, 카피했죠. 카피, 카피했습니다. 주소 카피했고 p five js 가가지고 여기 주소 있죠. 주소 요거 이미지 모델 유알엘 요 주소만 바꾸면 됩니다. 요 주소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여기까지 컨트롤 V 딱 해주면 됩니다. 자, 한번 그래 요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 버튼이 뭐다? 실행 버튼입니다. 실행 버튼. 요거는 프로 그 프로세싱이라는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웹상에서 할 수 있게 만든, 어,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나중에 프로세싱에 대해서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그래서 이거 하면 여기에 떠야 됩니다. 여기 안 뜨는 이유는 봅시다. 여기 안 뜨는 이유는 이럴 때는 여기서 카메라 있죠. 카메라. 카메라 요거 카메라가 어, 어, 이상 없고 닫고 어, 떴다. 자, 쌤이 보이니까 시간이 약간 걸리네. 인식, 어. 자, 여러분 만약에 카메라가 안 뜨면 여기 크롬에서 여기 위에 주소 끝에 보시면 여기 카메라 요거 있죠. 요거 카메라 아이콘 요거 눌러서 여기에 허용돼 있죠. 허용돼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안 돼 있다고 하면 허용해 주시고 거기서도 안 보인다고 하면 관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됐고. 자, 쌤이 지금 하니까 결과가 아까 영으로 했죠. 영. 그리고 주먹은 뭐다? 일. 주먹은 뭐다? 일. 그리고 도날드 덕은 이 해가지고 여기 왼쪽 아래 보면 결과가 쭉 나오죠. 선생님 모습 보이니까 계속 시리얼로 지금 영, 영이라고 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먹하면 여기 결과가 뭐 일로 일로 쭉 바뀌고 있고, 자, 요거 도날드 덕은 이가, 이, 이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 이. 지금 주먹 때문에, 지금 주먹 때문에 얘가 잘 인식 못해. 도날드 덕 이가 뜨죠. 예, 됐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지금 화면이 작은데 이 화면을 키우려고 하면 여기 쭉 내려가서 보시면 여기 Create Canvas 있죠. 요거, 요거 크기를 한번 키우면 됩니다.
한 칠백 정도로 할게요. 칠백에 한 오백, 칠백에 오백 하고, 요 비디오 사이즈도 칠백에 한 사백팔십. 요게 가로, 가로가 칠백, 세로가 오백. 예. 비디오 사이즈는 칠백, 사백팔십. 어, 요렇게 다시 요렇게 해놓고 다시 하면, 다시 실행시켜 좀 화면이 커졌죠. 화면이 커졌습니다. 요거 좀 쭉 당기면, 자, 영, 어, 결과 영 나오고, 주먹 결과 일 나오고, 도날드 덕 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다시 아까 그 사이트로 가가지고 다음은 뭘 해야 됩니까? 자, 자, 다음. 자, 지금 여기까지 티처블 머신 했고, 나중에 요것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Tiny sort. 자, 요거 했고, 자, 요거 했고, 자, 저, 요거. 자, 영어로, 한국어로 볼게요. 한국어. 어, 쌤, 요거 나중에 정리해가지고 학습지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어, 학습지 보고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는 마이크로 컨트롤러 프로그램, 아두이노 프로그램 하면 되, 되죠. 우리는 요거는 그거, 그거고, 이거 뭐예요, 이거. 요거는, 요거는 마이크로비트 그거고, 우리는 뭐 어떤 거, 아두이노로 할 거다, 아두이노. 요 코드, 아두이노 밑에 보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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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보 모터. 요건 지금 소리로 지금 된, 그, 소리 가지고 하는 건데, 요거 작동되는 거는 어, 똑같습니다. 쌤, 어. 보시면, 서보 모터 이용해 가지고, 어, result를 캐릭터로, 어, 변수로 하고, 자, serial 속도, 그리고 서보 몇 번에 붙였다. 구 번 핀에 붙였고, 맨 처음에 몇 도? 구십 도로 딱 세팅을 해둔다. 이런 뜻이고, 자, 쭉 해가지고, serial에 읽은 걸 result에 넣고 난 다음에 result가 뭐, 숫자 일이면 서보 모터 몇, 몇 도? 영 도, 숫자이면 백팔십 도. 한 개가 더 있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요걸 어떻게, 요걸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 복사하고, 자, 아두이노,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 아두이노 와서 이걸 딱 넣어줍니다. 자, 봅시다. 쭉 해가지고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글자 편집, 폰트 크기, 폰트 크기, 폰트 크기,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글자 크기 됐죠. 자, 봅시다. include servo 해가지고 쭉 어, 있다. 쭉 있는데 요거 하나만 더 넣어주면 되겠죠. 뭐 샥 복사해 가지고 엔터 쳐서 여기다가 케이스 뭐 케이스 영일 때, 자, 그래서 뭐 예쁘게 맞춰주면 영일 때는 백팔십 도, 영일 때 구십 도 해야 되겠 구십 도, 영일 때 구십 도, 일일 때 영 도, 이일 때 백팔십 도 이렇게 바뀌는 거. 그래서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컴파일 이상 없겠죠? 자, 컴파일 프로그램에 이상 없습니다. 업로드 할게요. 업로드. 업로드는 여기 보시면 나노 돼 있고, 프로세서는 old bootload 돼 있고, 홈포트 사 번 다들 이상 없습니다. 업로드. 자, 업로드. 자, 아두이노에다가 업로, uploading 중입니다. 자, 업로드 됐습니다. 자, 업로드 됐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네 번째, 이제 직렬 포트 연결해요. 직렬 포트. 자, 피 파이브 여기서, 이제, 여기서 지금 요 결과 요거 나오죠. 요거 일 번, 이 번. 요거랑 이제 아두이노 사이, 요 결과값을 어떻게 아두이노 연결시켜 주는 게 피 파이브 뭐다? 아이고. 피 파이브 직렬 프로그램 요걸 이용해야 됩니다. 요거 그래서 프로그램 다운로드는 여기 가시면 피 파이브 제이에스 직렬 제어 프로그램 해가지고 그냥 클릭하면 프로그램 받을 수 있는 사이트로 지금 옵니다. 프로그램 받을 수 있는 사이트 오는데 여기 보시면 알파에서부터 해가지고 프로그램 요 계속 업데이트를 했는데 맨 요 첫 번째 베타 일 점 이 버전 여기 가시면 다, 다윈 해가지고 육십사 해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요거 윈도우 버전 요거, 요거 다운받습니다. 요거 요 다운받으면 요렇게 요 윈도우 리눅스 요거 있죠. 요거 여기에서 뭘 받는다? 윈도우 버전 요걸 다운받습니다. 윈도우 버전. 지금 소리 나는 거 요거 지금, 지금 점검 중이고 요거 지금 그 뭐지 에러, 그 에러래요. 에러, 에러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폴더를 열어가지고 어떻게 요걸 지울게요. 자, 지우고 요걸 어떻게 압축 풀기, 압축 풀기 하면 요렇게 풀립니다. 압축 풀. 자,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 가시면 여기서 보시면 피 파이브 serial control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딱 누르면 어떻게 된다? 요런, 어, 화면이 뜬다. 요 화면이 뜨는데, 어, 뭐, 막, 어, 막혔다라고 뭐 그렇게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때는 그걸 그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풀어주시면 되는, 자, <laughs> 되니까. 자, 지금 쭉 해가지고, connect 해가지고 serial port 이거 나오죠? 요 COM port open 해주면 오픈. 자, 오픈, 오픈 해주고, 난 다음에, 자, 요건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나갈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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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다시 한번 더 실행시켜 줍니다. 다시 한번 실행. 자, 실행. 주먹. 자, 여기 구십 도. 주먹이면 어떻게? 슉. 바뀌는 거 있죠? 자, 주먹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자, 도날드 덕. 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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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날드 덕, 도날드 덕. <laughs> 됩니다. 도날드 덕. 예, 요런 식으로 됩니다. 요런 식으로. 자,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해봤는데, 어? 쉽죠? <laughs> 할 수 있겠죠? 어? 다시, use. 자, 티처블 머신에서 그 나온 걸, 어. 자, 요거, 요 사이트, use teachable machine. 이 사이트 이름 뭐다? 다시. Use teachable machine 에이아이 to control anything 해가지고, 이거, 이 사이트를 갑니다. 이 사이트 가서, 여기서 하라는 대로만 쭉 하면 됩니다. 쌤이 요거는 다시 학습지 해가지고, 어, 다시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학습 가능한 machine 에이아이, 어, 티처블 머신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아두이노나 뭐 마이크로비트나 모든 것을 제어하는 방법, 요거를 지금 한 겁니다. 다시 한번 더 보면 필요한 거 웹캠, 자기 컴퓨터에 그 카메라가 없으면 쌤 노트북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요거 필요 없고, 그리고 마이크로비트 있으면 마이크로비트로 해도 되고 아두이노로 해도 되고, 우리는 요거, 우리는 저렴한 거 요거 아두이노 나노 하고, 예를 들어 엘이디, 엘이디가 있으면 엘이디 빨간색, A일 때는 빨간색 켜져라, B일 때는 파란색 켜져라, C일 때는 노란색 켜져라, 이런, 이런 과제도 할 수 있겠죠.
자, 자, 그래서 Teachable Machine 프로그램 뭐 필요하다? Teachable Machine하고 피파이브 제이에스 그리고 피파이브 제이에스 직렬 제어 요 프로그램 세 개 중에서 피파이브 제이에스 요거만, 어, 요거만 다운받아서 하면 됩니다. 요건 둘 다는 뭐다? 웹에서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과정을 보면 Teachable Machine은 구글에서 개발한 웹 기반 에이아이 도구로 에이아이 지식 없어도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하고 사용할 수 있다. 초보자를 위한 에이아이 도구다. 그래서, 어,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 가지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쭉, 어, 이 방법은 장점은 에이아이 지식 크게 필요하지 않다. 어, 그래서 하는 방법. 에이아이 모델을 Teachable Machine에서 생성해 가지고 업로드한다. 어, 훈련할 때, 어, 이름을 지정해서 하면 된다. 그래서 자, 우리 일, 이, 삼 세 개 정도 나눠 가지고, 어, 훈련시키고, 시켜서, 어, 이름 지정했고 업로드하고 난 다음에, 어, 주소, 어, 주소를 카피합니다. 카피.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피파이브 제이에스 스크립트로 가가지고 요거 그냥 클릭하면 되죠. 어, 소리할 때는 요거, 요거, 요거 이용해서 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아니면 또는 여기, 여기 해가지고 요걸 가지고, 가지고 가서 해도 되고, 그냥 요거 그냥 쉽게 요거 이용해서 하면 됩니다. 요거 나중에 파일도 쌤이 다시 정리할게요. 정리하고 올라와서 쭉. 그래서 여기서 뭐만 수정해줘라. 포트 이름, 포트 여러분이 아두이노 연결했을 때 COM port 몇 번호가 나옵니다. COM 몇 번인가 요거 수정해주고, 그리고 여기에다 뭐 Teachable Machine 요거 주소, 주소, 어, 어, 끝에 거 요거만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어, 넣어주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라? 실행 버튼 시키면 카메라가, 어, 여기 사진 보는 게 나타난다. 요거 키우려면 밑에 가가지고 캔버스 그 크기 바꿔주면 된다. 여기 중요한 건 COM port, 직렬 포트 바꾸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컨트롤러 프로그램, 마이크로 컨트롤러 프로그램 여기 보시면 이제 마이크로 비트 코드도 있고, 어, 마이크로비트 코드도 있고, 그리고 아두이노 코드도 있다. 아두이노 코드, 아두이노 코드도 있으니까 요걸 해가지고, 어, 아두이노랑 그런데 넣고 난 다음에, 난 다음에 어떻게 해라? 이제 피파이브 제이에스 요거 직렬 제어, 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가지고 설치해서 이걸 실행시키면 이런 화면이 뜬다. 화면이 뜨는데, 예, 뜨고 난 다음에 요 커넥트 연결하는 거, P, 피파이브 제이에스랑 아두이노랑 연결하는 그, 어, 요거 오픈을 시켜주고 난, 나서 다시 피파이브 제이에스 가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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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요거 실행 딱 눌러, 누르시면, 자, 영이다.
어, 인식되죠. 인식, 인식 따라가지고 도날드 덕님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되죠. 주먹님 왼쪽으로 가주세요. 주먹님 왼쪽으로 가주세요. 주먹님 왼쪽으로 가주세요. 도날드 덕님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주먹님 왼쪽으로 가주세요. 선생님 그냥 가만 계세요. 어, 도날드 덕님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음. 자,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요거 티처블머신 이용해가지고 아두이노, 어, 제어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예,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이거 허스키 렌즈, 허스키 렌즈, 허스키 렌즈를 이용해가지고, 허스키 렌즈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물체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뿅.